안녕하세요. 손벌은 나쁜 시어머니와 시누 때문에 남편과 헤어진 삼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회사 선배가 주선한 소개팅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울고 웃으며 연애를 했고 만난 지 이 년이 되던 날 남편이 저에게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저 역시 내심 기다리던 프로포즈였기에 고민하지 않고 받아들였고요. 그런데 문제는 돈이었어요. 둘 다 연봉이 평균 이상이었으니 돈이 문제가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둘 다 사회생활을 늦게 시작했던 상황이라 재정 상황을 오픈하고 보니까 저는 사천, 남편은 오천밖에 못 모았더라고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저는 제가 결혼한다고 하면 친정 부모님께서 어느 정도는 도와주실 거란 건 알고 있었거든요. 저희 친정은 부모님이 사업을 하셔서 여유가 있는 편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비록 저희 둘이 모은 돈이 구천밖에 되지 않았지만 친정 부모님과 시부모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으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했네요. 하지만 남편이 말하길 자기 집은, 그러니까 시댁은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주실 만한 상황이 못 된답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친정 부모님께 저희의 재정 상태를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얼마나 도와주실 수 있을지 여쭤봤지요. 그러자 친정아버지가 그러면 당신 소유한 서울 삼십 평대 아파트에 들어와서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살면서 돈 모아서 능력될 때 독립하는 조건으로요. 그렇게 오천만 원만 보증금이란 이름으로 친정아버지께 드리고 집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당연히 시부모님께도 이 좋은 소식을 전했어요. 제가 소위 친정에서는 이렇게 해주시는데 시댁에서는 뭐 안 해주시나요? 이런 심정으로 말씀드린 건 절대 아니고 단지 아버님 어머님도 알고 계시는 게 좋겠다 싶어서 말씀드렸을 뿐이에요. 그런데 어머님께서는 솔직히 좋아하시고 잘됐다 하실 줄 알았는데 그런 소리는 이런 방구도 없으셨고 그러면 예단은 어떻게 할 거냐고 물으시대요. 솔직히 친정에서 집 해주시고 제 돈으로 시굴리고 혼수하고 물론 남편이 모은 돈을 저희 부모님께 보증금이란 명목으로 드리긴 했지만 그 돈은 어차피 나중에 돌려주신다 했거든요. 그러니 따지고 보면 시부모님은 아무것도 안 해주시는 상황이었는데 예단 이야기를 하시니 황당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예단이 꼭 필요할까요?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당연한 거 아니냐, 내 아들 공짜로 데려가려고 그랬냐 하시는 거예요. 순간 그럼 예단 받고 아드님 저한테 파시는 거냐고 따지고 싶더라니까요. 하지만 차마 그럴 수는 없어서 남편과 상의 끝에 허례허식은 생략하기로 했다고 말씀드리니 어머님이 그런 건 어른들이 정해주는 거지 니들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나요. 어머님과 얼굴 붉히고 싶지 않아 일단 제가 남편하고 다시 한번 상의해보겠다 하고 한 발 물러났어요. 그리고는 남편한테 어머님이 하신 말씀을 전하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그냥 흉내만이라도 내주면 안 되겠냐 그래요. 솔직히 제 편을 든다고 해야 하나 남편이 내가 해결하겠다 뭐 그런 식으로 나와주길 바랬는데 오히려 저더러 어머님한테 맞춰드리란 식으로 나오니까 기분이 좋진 않았지요. 하지만 좋은 날 앞두고 어머님이랑 기싸움 하는 것도 내키지는 않아서 남편 의견을 따라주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삼백만 원을 예단비로 보냈어요. 그런데 황당하게도 바로 다음 날 어머님이 남편을 통해 제가 보낸 삼백만 원을 되돌려 보내셨더군요. 남편한테 이게 무슨 뜻이냐고 물으니 남편이 우물쭈물거리다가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이 장난하냐며 예단이 적다고 화를 내셨다는 거예요. 제 주변에도 결혼한 친구들이나 선후배들이 꽤 있었는데 이런 일은 듣도 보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테 싫으면 마시라 그래. 나도 더는 못한다고 전해드리라 했습니다. 남편이 난처한 표정으로 그런 말을 어떻게 하냐 그러길래 그런 말도 못 전할 거면 그냥 이 결혼 깨자 했네요. 남편이 남이 편이라더니 지금 당신이 딱 그렇다고 제가 처음으로 남편의 태도에 대해서 화를 냈지요. 그러자 남편이 그런 뜻은 아니었다면서 자기가 중간에서 잘 말씀드리겠답니다. 그러면서 마음 상하게 해서 미안하다고 몇 번을 사과를 하대요. 그래서 이번이 마지막이다 하고 넘어갔어요. 그리고 결국 예단은 없던 일이 되었고요. 이후로 남편과 저는 부부의 연을 맺었고 친정아버지의 배려로 남부럽지 않은 신혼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친정아버지께서 인테리어까지 새로 다 해주셨는데 덕분에 집에 오는 사람들마다 집이 너무 예쁘다며 칭찬일색이었어요. 저희 어머님만 당신 아들 명의로 해준 집도 아니니까 저한테 집해왔다고 집 가지고 유세 부리면 가만 안 두겠다 하시대요. 사실 어머님이 하신 막말만 여기 적어도 삼 일 밤을 꼬박 셀 수 있을 정도예요. 한편 결혼한 지 반년 정도 지났을 무렵 여동생이 연락을 해왔어요. 참고로 저희 자매는 사이는 좋은데 둘 다 개인주의가 강해서 정말 상의할 일이 있거나 축하할 일이 있을 때만 연락을 해요. 그런데 이번엔 달랐어요. 저에게 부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뭔지 들어보자 하니까 자기가 서울로 독립을 하려고 하는데 저희 집에 머물면서 매물도 보고 다니고 그러면 안 되겠냐대요. 아무래도 저희 본가가 서울에서 차로 한 시간 넘게 걸리다 보니 집 하나 보자고 왔다 갔다 하기가 불편했던 모양이에요. 여담이지만 여동생은 프리랜서 작가로 일을 하는데 업체들이 대부분 서울이나 경기도에 있다 보니 본가에서 다니기는 쉽지 않았다 하더라고요. 아무튼 대신 자기가 저희 집에 있는 동안 제 손발이 돼서 청소고 음식이고 도와주겠다며 애교를 부리는데 솔직히 어떻게 싫다고 그래요. 그래서 형부랑 이야기해보겠다고 했지요.
그리고 퇴근한 남편에게 낮에 여동생이 했던 이야기를 전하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괜찮겠냐고 물었습니다. 어차피 방은 세 개고 그중 방 하나는 손님방으로 쓰자고 얘기한 적도 있었으니까요. 다행히 남편이 흔쾌히 그렇게 하래요. 가족끼리 당연히 그 정도는 배려해줘야지. 그러면서요. 그리고 일주일 뒤 여동생이 올라왔어요. 제가 출근을 하면 여동생은 집에서 일하고 중간에 나가서 집도 알아보고 그러다 짬이 나면 밑반찬도 해주고 청소도 해놓고 그러더라고요. 솔직히 제 입장에선 여동생이 너무 잘 챙겨줘서 오히려 미안할 정도였답니다. 그래서 제가 용돈이라도 얼마 쥐어주면 자기도 벌만큼 번다며 안 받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제 여동생이 저희 집에 와 있는 걸 어머님이 알게 되시면서였습니다. 어머님께서 남편한테 제 동생도 와 있는데 남편 동생이라고 왜 못 가 있냐며 좀 데리고 있으라 하셨다는 거예요. 저희 신우는 제 여동생보다 한 살이 많은데 알고 보니 진작부터 서울에서 자취하고 싶다며 어머님한테 서울에 방구해달라고 어지간히 졸랐다고요. 남편이 그 이야기를 저에게 전하며 제 눈치를 살살 보더군요. 처제는 되고 자기 여동생은 왜 안 되냐며 서운한 기색도 비추고. 그런데 제가 솔직히 신우 같은 성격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머님을 닮아서 그런 건지 말도 막 하고 행동도 거칠고 술 마시고 길에 뻗어 있다가 경찰서에서 어머님 아버님이 데려온 적도 있어요. 심지어 담배도 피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테 신우 행실을 알지 않냐. 그런데 그런 소리가 나오냐. 싫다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자기가 신우 단속 똑바로 하겠답니다. 그러니까 기회라도 줘보재요. 데리고 있어 보다가 도저히 개차반이라 안 되겠다 싶으면 내려보내면 되지 않겠냐고. 그러면 어머님도 더는 뭐라 말씀을 안 하실 거라고요. 그래서 결국 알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한 삼 일 정도 지나서 바로 신우가 올라왔어요. 아기 방으로 쓰려던 방을 신우에게 내줬는데 제 여동생이 쓰는 방을 슬쩍 보더니 자기가 저 방 쓰면 안 되냐고 그래요. 거기까지는 좀 이해는 했어요. 제 여동생 방은 손님방으로 쓸 예정이었던지라 침대가 있었고 아기 방으로 쓰려던 방에는 아무것도 아직 없었거든요. 근데 그건 남편이 먼저 안 된다고 딱 선을 긋대요. 처제가 먼저 왔으니까 처제가 쓰는 게 맞다고요. 그런데 이튿날 퇴근해서 집에 오니 신우 신발은 있는데 신우가 안 보이더라고요. 신우가 쓰는 방문을 살짝 열어봤는데 방에도 사람이 없고, 그런데 그때 제 여동생 방에서 인기척이 느껴졌어요. 여동생 신발은 없어서 외출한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방문을 열어보니 신우가 제 여동생 침대에 누워있는 거예요. 아가씨 여기서 뭐하냐니까 낮잠 자고 있었다는데 어이가 없어서 아가씨 이건 아니라고 자기 방도 아닌데 그러고 있으면 어떡하냐 나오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툴툴거리면서 나오더라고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신우의 행실은 날이 갈수록 눈에 거슬려서 봐주기가 힘들더군요. 집에 있는 여동생 말에 의하면 정오가 되도록 자다가 느지막이 나와서 냉장고에 있는 거 꺼내먹고 설거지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얼마나 쿵쾅거리고 돌아다니는지 아랫집에서 저희 부부 없는 동안 두 번이나 올라왔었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번엔 제 방에서 나오다가 자기한테 걸렸다며 저더러 언니 중요한 물건이나 돈 같은 거 있으면 관리 잘해 이러는데 그땐 솔직히 여벌로 들었어요. 아무리 그래도 설마 남의 물건에 손을 댈까 싶었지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그날은 토요일이었어요. 자다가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시려고 방에서 나왔는데 여동생이 신발장 앞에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고 있냐고 물으며 이렇게 보니까 세상에 술 취한 신우가 신발장 앞에서 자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여동생이 저를 보더니 손가락으로 신우를 가리키며 저거 내 목걸이야 그러대요. 그래서 보니까 정말 제 여동생 목걸이인 거예요. 제가 불이 나게 안방으로 가 자던 남편을 깨웠습니다. 그리고는 빨리 가서 신우 깨우라고 왜 신우가 내 여동생 물건을 가지고 있냐고 화를 냈지요. 그러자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저를 따라 나오대요. 남편이 신우를 발로 툭툭 치면서 일어나 보라고 하니까 신우가 잠꼬댄지 뭔지 욕을 하면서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우한테 아가씨 그 목걸이는 뭐냐고 물었어요. 왜 내 여동생 목걸이를 하고 있느냐고요. 그러자 신우가 자기 거랍니다. 자기가 돈 주고 산 건데 왜 사람을 도둑으로 모냐는 거예요. 순간 저는 내가 실수했나 싶어서 여동생을 쳐다봤는데 여동생이 저더러 목걸이 뒤를 봐보래요. 남자친구가 사준 거라서 뒤에 이니셜을 새겨놨다나요. 그래서 신우더러 목걸이 한번 뒤집어 보라 했습니다. 거기에 이니셜이 없으면 내가 정식으로 사과하겠다고요. 그런데 곧 죽어도 싫다고 자기가 왜 보여줘야 하냐고 아주 악을 쓰더군요. 하지만 순식간에 제 여동생이 신우목에서 목걸이를 낚아채듯 잡아 뜯어버렸어요. 제가 얼른 그 목걸이를 뒤집어 보니까 정말로 이니셜이 있대요. 그러자 들킨 게 쪽팔렸는지 신우가 제 여동생더러 완전 미친 엑스 아니냐고 욕을 했습니다. 제 여동생도 지금 뭐라고 했냐며 신우한테 똑같이 소리를 쳤고요. 그러니까 신우가 나이도 어린 게 까불지 말랍니다. 이번에도 제 여동생이 질세라 나이가 문제냐고 지금 그쪽이 잘못하지 않았냐고 다시 받아치대요. 결국 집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남편이 신우를, 제가 여동생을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신우가 더 기고만장해서는 제 동생더러 개같은 X라는 둥 어쩐다는 둥 쌍욕을 퍼붓더군요. 저도 열받아서 신우한테 내 동생한테 말 그따위로 하지 말라고 했어요. 도둑질한 것도 괘씸한데 한마디만 더하면 지금 당장 집에서 내보낸다고요.
그러니까 신우가 또 욕을 하면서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대요. 그리고 이 일은 솔직히 그냥 없던 일처럼 지나가려고 했어요. 신우도 성인인데 반성을 했겠지 생각했고 더 따지고 들어봤자 서로 좋을 게 없을 것 같았으니까요. 그런데 이튿날 일요일이었는데 어머님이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셨더라고요. 남편도 전혀 몰랐는지 어머님을 보고는 좀 당황한 눈치였어요. 저는 이때만 해도 어제 일 때문에 오셨을 거란 생각은 못하고 그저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시냐며 문을 열어드렸는데 신발도 안 벗고 거실로 들어오시면서 방문을 막 열어보시대요. 그리고 작은 방에 있던 제 여동생을 보더니 너 이리 나와. 딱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말투가 어떻건 간에 일단 어른이 나와보라 하니 제 여동생이 영문을 모르겠단 표정으로 나왔고요. 근데 제 여동생이 거실로 나오니까 어느새 신우도 거실에 나와서 소파에 앉아있고 그리고 그 앞에서 어머님이 갑자기 리모컨을 쥐어드시고는 제 여동생 머리를 딱 때리시더라고요. 그 속도가 얼마나 빨랐는지 저나 남편이 막을 새도 없었네요. 동생이 악소리를 내면서 머리를 부여잡고 다리에 힘이라도 풀린 건지 주저앉았습니다. 제가 순간 눈이 돌아가서는 어머님더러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니까 이번엔 제 머리도 딱 때리시면서 니네 둘 다 그러는 거 아니랍니다. 망할 엑스들이 붙어먹고 자기 딸을 무시했다나요? 그러면서 내가 오늘 니들 가만두나 보재요. 그러니까 남편이 어머님더러 이게 무슨 짓이냐며 어머님을 온몸으로 막으며 저더러 방으로 처제 데리고 들어가랍니다. 마음 같아선 어머님 머리채라도 잡아채고 싶었지만 일단은 남편 말대로 우는 여동생을 끌어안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경찰 부르라고 동생 손에 핸드폰 쥐어주고 다시 나왔더니 신우가 실실 웃고 있대요. 저도 그때부턴 에라 모르겠다 하고 어머님더러 노망나셨냐, 제정신 맞으시냐 악을 썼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서 이런 짓을 하시느냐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제 대가리를 뽑아버리겠다고 저를 당장이라도 때릴 기세로 달려드시는데 정말 다행히 때마침 경찰이 왔고 여동생이 문을 열어주면서 경찰들이 현장을 보게 되었어요. 경찰한테 지금 이 아줌마가 나랑 내 동생을 때렸다고 데려가라 했어요. 실제로 저나 여동생이나 이마에 뻘겋게 혹이 올라와서 뭐 증거고 나발이고도 필요가 없었지요. 저희라고 부모가 없나요? 뭐가 없나요? 바로 친정부모님한테 연락드렸고 그러자 친정부모님이 아는 변호사분까지 대동하고 경찰서로 가시겠다며 저희한테도 그 집에서 일단 나오라고 하시대요. 하지만 그대로 나갈 순 없어서 마트에서 사뒀던 쓰레기 봉지에다가 남편하고 신우 물건 처박아서 현관 밖에 내놓고 현관 비밀번호를 바꿔버렸지요.
그리고 여동생하고 나와 병원 가서 진단서 끊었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남편한테 전화가 왔어요. 장인 장모님이 변호사란 사람까지 데리고 여기 오셨는데 무슨 일이냐며 저한테 빨리 와서 경찰한테 설명을 해달래요. 그래서 알겠다고 하곤 여동생 데리고 경찰서로 갔습니다. 경찰서에 도착하니 남편이 마치 살았다는 표정으로 빨리 가서 아무 일도 아니었다고 이야기 좀 해보라고 난리더군요. 태연하게 저희 변호사한테 그리고 경찰한테 방금 끊어온 진단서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는 고소하고 싶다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가족끼리는 원래 고소 같은 거 못한다나요? 그래서 가정폭력은 된다고 제가 알려줬네요. 그리고 덤으로 너랑 이혼도 할 거라고 했지요. 그러자 남편이 그제서야 어머님이 나이도 드시고 그러다 보니 감정 조절을 잘 못하셔서 그런 거라며 저더러 한 번만 참고 넘어가 달랍니다. 감정 조절 못하는 거야 어머님 사정이지 내 알바냐고 탁 쏘아붙였어요. 그리고는 제가 됐다고 다 필요 없다 하고 나머지는 변호사하고 이야기하라고 했네요. 그리고 이후로 어머님에 대한 고소를 취하하는 조건으로 남편과 협의 이혼했습니다. 원래는 고소 취하도 안 해주고 합의도 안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이혼이 소송으로 넘어가서 질질 끌리게 생겼더라고요. 더는 그쪽 인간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그냥 쉬운 길로 갔네요. 남편은 끝까지 저에게 자기가 제 역할을 못해서 미안하다며 앞으로 자기 부모님이고 신우고 평생 안 보고 살아도 된다고 매달렸지만 그 말을 제가 뭘 보고 믿나 싶대요. 그래서 결국 완벽한 남남이 되는 길을 선택했지요. 한때 제가 사랑했던 사람이라 힘들지 않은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부부라는 게 두 사람 사이만 좋다고 될 일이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네요. 그리고 왜 어른들이 차이나는 결혼은 하지 말라고 하시는지도요. 비싼 수업료 내고 삶의 지혜를 얻었다고 생각하렵니다.